심경과 니까야 음, 계속해서 하도록 하죠. 자, 반야바라밀다로 가는 새로운 방법. 자, 설명들이 두 가지가 있었죠. 그, 어, 육바라밀을 통해서 가는 방법이 있었고, 어, 또 대승불교에 의한 반야심경의 방법이 있었다. 반야바라밀다. 자, 근데 이 육바라밀은 기본 불교에서, 즉 정통불교에서 직접적으로 제시한 방법은 아니었고, 직접적으로 제시한 거는 어, 팔정도, 고집멸도를 아는 거, 이런 것들이었죠. 또 반야심경. 자, 뭐 그렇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막 쉽게 육바라밀을 통한 어, 반야바라밀다로 통하는 길, 또 이 대승불교의 이론적 정화를 모은 것이 반야심경이므로 어, 이 두 가지 방법을 어, 볼 수가 있죠. 그것은 어, 좋은 착상을 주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은 같은 곳에 도달하는 수단이다. 그래서 어, 뭐 이 차 방정식처럼 한번 생각을 해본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의 바라밀의 방법, 또 오온 십이처 십팔 계 십이연기를 부정하는 방법으로 어, 대별해 볼 수 있는데, 이 육바라밀이 바탕이 된 반야바라밀과 이거를 각종 수행 방법을 부정한 결과의 반야바라밀이다. 그래서 이 육바라밀 중에 이 오바라밀, 이 앞에 오바라밀을 바탕으로 하는 반야바라밀, 그리고 여기 오온 십이처 십팔 계를 부정하는 것은 기본 불교와 같은 입장이므로, 자, 십이연기와 사성제를 부정하는 반야바라밀로 보자 하는 겁니다. 음, 첫 항목에 어, 오바라밀을 바탕으로 하는 지혜의 바라밀, 이것은 뭔가? 보시행과 계를 지키고 인욕을 완성하고 정진하면서 선정을 닦는 것. 그 나중에 최종적으로 지혜가 생긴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결과는 어, 자, 온 십이처 십팔 개는 없는 것과 같이 헛된 것으로 보라 하는 것이 가르침이니까, 자, 십이연기 그리고 사성제를 부정하는 것을 바탕으로 생기는 지혜, 이거 반야심경에서 제시하는 거죠. 자, 연기법과 고집멸도가 붓다 깨달음의 핵심이죠. 이거를 부정하는 것은 깨달음을 부정하는 것이라고 반박할 것이 아니고, 깨달음을 부정하는 논의 자체가 개념상이다. 이렇게 보고 어, 넘어갑니다. 자, 우리는 기준선 이상에서 나타난 표면적인 현상으로만 만들어진 개념이나 이론으로 세계를 인식한다. 표면적인 현상으로 깨달음이다 열반도 그 실제는 저 밑에 있고 어느나 개념으로 인식할 수 없다. 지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직접적 체험이다. 그래서 약간 그려보면 깨달음의 실체가 여기 있다면은 그 실체의 일부 특징이 이 현상들이죠. 그래서 이 현상이 우리가 개념으로 삼기 때문에 이, 이것들을 가지고 어, 분석을 하는 것은 개념화, 이론적 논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기준선 두 개, 이 선을 어디에 끌 것인가? 보통 사람들에게 일정한 수준이지만은, 자, 수행이 깊어지면 기준선이 내려가면서 실제에 대해 더 자세히 파악한다. 그래서 어, 이걸 완성한다면 반야바라밀, 자, 기준선이 이 바닥까지 가게 된다는 거죠. 그럼 깨달음 열반 세계의 실상을 우리가 어, 개념화가 아니라 깨달은 상태에서의 어떤 어, 생각, 지혜가 실상을 알려줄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이 개념으로만 세계를 이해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극단적으로 한번 보죠. 자, 용수의 중론에 유명한 글이 있습니다. 씨앗과 싹의 예를. 자, 씨앗에서 싹이 발생한다 하는 걸 가지고, 자, 씨앗에 있던 싹이 발생한다. 자, 이, 없던 싹이 발생한다. 없던 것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자, 있으면서 없던 싹이 발생한다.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던 싹이 발생한다. 자, 이 네 가지를 항상 드는 경우는 이 붓다 시대의 육사외도에서 항상 하는 불가지론의 방법이죠. 이런 표현. 즉, 씨앗이 미리 존재했다면 싹이 다시 발생할 필요가 없다. 미리 존재하는데 다시 만드는 것은 싹이 두 개로 된다. 에, 씨앗이 없는데, 싹이 없는데 씨앗으로부터 발생한다면 이 아무 관계가 없는데 발생할 수가 없다 하는 거죠. 또 어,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아니다. 이거는 뭐 싹 전체가 아니라 싹의 요소가 씨앗 속에 있는 것이므로, 자, 일부는 씨앗 속에 있고 다른 일부는 씨앗 속에 없다. 뭔가 있으면서 없다는 모순이 있다. 또 있음도 부정하고 없음도 부정하는 것은 어, 우리 사유의 세계에 들어올 수 없는 무의미한 판단이다. 씨앗에서 싹은 자랄 수 없다. 이런 결론에 도달한다 하는 겁니다. 용수의 중론. 근데 이렇게 논리적으로 따라가다 보면은 우리는 씨앗에서는 싹이 자랄 수 없다는 진리라고 착각을 하고 새로운 해탈을 할지 모르지만은 이 개념을 가지고 전개하는 이론의 맹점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정교한 이론을 펼치더라도 씨앗에서 싹이 자라는 현실 막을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연기법과 고집멸도를 부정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공중에서건 공성이건 공을 가정해버리면 모든 논의가 동어반복이 될 것이다. 그래서 공을 전제하지 말고 연기법과 사성제를 생각하자. 혹자는 연기법을 세계의 탄생과 소멸을 말하는 것을 착각하는데, 그 연기법은 인간을 포함한 중생이 어떻게 생성소멸하는가, 중생이 어떻게 생성소멸하는가, 그 연속성의 원리가 어떤지를 보여준다. 사성제는 삶을 가진 중생의 고를 소멸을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준다. 그렇게 이 중생에게 필연적으로 적용되는 법칙이다. 음, 중생이라는 것도 단지 개념상의 것이면 어떤가? 금강경 삼 절에 수많은 중생들을 궁극의 열반으로 이끌었지만 어떤 중생도 완전한 열반에 들지 못했다. 이 중생이라는 관념의 표현 자체가 개념적인 것이기 때문에 중생의 실체를 파악하지 못한다. 그래서 연기법과 사성제가 없다고 외치는 걸 금강경적 표현이라고 보면은 아, 이 공이라는 말을 한 번도 쓰지 않고 공을 묘사한 금강경이 연상됩니다. 자, 공이라는 전제를 가져버리면 모든 것이 공일 수밖에 없고, 뭐 그런 걸 표시하는 반야심경은 처음 접하는 사람에게 뭐 충격 말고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근데 경전에 나타나는 일련의 논리를 접한 사람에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반야심경의 이 외침은 중생을 의식하지 않는 무한공간의 적막을 바라보는 외침이다. 그런 상태에서는 얻는 거 아무것도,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되었어야 반야바라밀에 의지하여 아무런 마음의 장애가 없어진다. 생각을 전도하고 열반에 도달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강경의 반야바라밀과 반야심경의 반야바라밀은 전국의 같은 점에 도달하고 여실지견, 즉 세계의 실체를 음, 직시할 수 있고, 또 어, 이, 이 반야심경에서의 말, 말 무한적막 공간을 바라보면서 실체를 직시하는 것은 이 반야바라밀은 같다는 겁니다. 자, 근데 깨달음과 열반의 관계는 어떤가? 또 반야바라밀도와의 관계는 어떤가? 자, 일반적으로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고 그 결과로 열반을 성취한다. 즉 이런 순서다 하는 거죠. 반야심경을 읽다 보면 순서가 거꾸로 된 것이다. 즉 마음의 장애를 없애고 몽상을 초월하고 열반에 이른다. 그에 있어서 삼세의 모든 붓다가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해서 깨달음을 얻는다. 즉 반야심경의 형식적인 구조에 의하면 열반에 이르고 반야바라밀다의 수행으로 깨달음으로 간다. 이 수행의 구조가 전통적인 것과는 다르다. 이 구절은 시계열적인 구조가 아니고 삼세제불로 시작하는 구절은 새로운 단어의, 단원의 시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문제의식을 가지고 보도록 하고, 자, 자, 새로운 단원이 시작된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겁니다. 자, 온 십이처 십팔 개 연기법 사성제가 없다고 밝히고, 지식도 없고 얻을 것도 없고 아무런 장애가 없어서 공포도 없고 전도된 몽상을 떠나서 열반에 도달한다. 이런 하나의 체계가 있고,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가 이 정도로 중요하니까 아, 삼세제불도 깨달음을 얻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지금까지 이론적인 서술과는 달리 앞으로 나올 주문이 반야바라밀다와 관련이 깊다.
자, 이런 구조적인 시각이 맞다고 보이지만, 이, 이게 문법적으로 잘 맞는다고 보이지만, 이런 표현은 잘못된 것이 맞다고 보이지만, 레드파인 재밌는 시각이 있다. 금강경에 무상의 완전한 깨달음이 태어나는 것은 반야바라밀이다. 이 반야바라밀의 의지처를 찾아 붓다가 된 것이지 열반을 성취해서 붓다가 된 것이 아니다 하는 말을 하면서, 자, 열반보다 반야바라밀을 우선시하는 시각도 보여준다. 자, 이거는 뭐, 어, 답이 없고 읽는 분 각자가 그거를 어, 나름대로 해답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반야바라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었다 하는 부분은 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